근데 여기서 던전 초기화를 하면은 되네? 마을에서? T 누르고 마을 가서 정비하고 J 눌러서 던전 초기화 하면 이렇게 던전 입구에서 안 해도 되는 거. 정비하고 바로 J 눌러서 항상 던전 초기화 생활화 바로바로 돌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보스를 잡고 안 잡고 상관없습니다. 일반 던전. 이거 뭐지? 자꾸. 아, 이거 뭐냐? 이거 버그지. 뭐 이걸 뭐라고 표현하겠어. 이게 버그지. 버그 같아요. 아, 이걸 풀 수 있는 방법 없을까? 죽었다, 씨. 뭔가 된 것 같은데? 죽으면 된다. 죽으면. 던전 밖에서 죽으면 된다. 파티 이게 안에 있으면은 초기화가 안 된다는 문구가 나오거든요. 이거 밖에서 한번 뒤지고 <laughs> 나서 J 눌러서 던전 초기화하니까 됐네요.